자, 이 문제는 a 마이너스 b가 주어져 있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주어져 있을 때 a 마이너스 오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전략이 large 에이비 중 하나를 소거, 소거해서 먼저 하나를 구해내는 겁니다. 이 b를 소거하기 쉽겠죠. 더하면 삼 에이는 아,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 그래서 먼저 a를 구해내면 a는 마이너스 x의 제곱 xy 빼기 이와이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b를 구하면 되는데 b는 a에서 얘를 빼는 거죠. 이항에서. 얘에서 얘를 이항해서 빼는 겁니다. 그럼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될 거니까 b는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하면 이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 될 거니까 그냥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 마이너스 오비는 a는 그대로 적고 b를 마이너스 다섯 배 마이너스 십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와이. 그러면 이제 동량 처리하면 답이 나오겠죠. 어, 얘랑 얘랑 마이너스 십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그래서 어, 답은 예, 객관식이 아니니까 이게 답이 되겠죠.